안녕하세요, 꼬마츄츄입니다. 빼빼로데이를 맞이하여 오늘도 수제 빼빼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한 수제 빼빼로인데요. 재료 소개부터 할게요. 자, Pepero 스틱, 그리고 저는 세 가지의 초콜릿을 준비했습니다. 쌀 크로칸트, 코코넛 분말, 분말이 아니라 코코넛 롱, 그 다음에 요건 크런치, 요거 틀도 준비했습니다. 예쁘게 모양 내는 모양틀, 꼭 요런 것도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럼 한번 추추랑 만들어 볼까요? 그럼 초콜릿 중탕부터 할게요. 흰색부터 해주세요.
왜 흰색부터 해야 되는데?
이제 설거지하기 <laughs> 귀찮으니까 연한 색깔부터 하면 한 그릇에 다 해결이 가능하거든.
나름 꿀팁이네.
<laughs> 그렇게 하면 설거지거리가 줄어든다는.
근데 빼빼로 만드는 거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보고 있는데 초반에 만드는 거 거의 똑같네.
그래, 무조건 중탕.
응, 녹이고, 그지?
맞아, 맞아. 자, 이제 틀에 한번 짜볼게요. 일단 화이트부터.
화이트 초콜릿은 빨리 굳더라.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래, 그래. 다음 여기는 화이트하고 반은 핑크로 해볼까?
음.
자, 여긴 핑크로. 그리고 이렇게 스틱.
오, 그렇게 하는 거라?
<laughs> 또 이런 것도 있네. 블랙도 한번 해볼까?
역시 초코는 이 색깔이지.
어후, 질리는데 나는 이제 초코 자체가 질린다. 그리고 스틱으로 이렇게 흔들어주면 그래, 그래.
아, 모양을 잘 잡네. 어,
요래 괜찮지, 그죠? 자, 뭐부터 만들어 볼까? 리본부터 만들어 볼까? 자, 베이직 빼빼로를 만들어 볼게요.
오, 이쁘네.
역시 분홍색이 최고 잘 녹지도 않고, 아 참, 굳지도 않고.
잘 돼, 그지?
화이트 진짜 비호감이다.
너무 빨리 굳어가고.
자, 뭐부터 뿌려볼까? 뭘로 뿌려볼까?
이거 표면 굳으면 안 붙잖아.
그렇지. 굽기 전에 빠르게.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사 먹으라 하는가 보다.
<laughs> 그래, 그래.
<laughs> 그지? 손이 많이 가네.
맞다. 귀찮다.
잘 뿌려봐라.
와, 이건 은근히 어렵네.
<laughs> 어떠노?
어휴, 재미없다.
재밌나? <laughs>
재밌긴 다시 나간다. 저번에도 하다가 손톱 밑에 초콜릿 끼갖고 죽는 줄 알았는데. 어휴, 진짜 요리는 정성이 맞는갑다.
그래. 그럼 굳은 걸 한번 빼볼까요? 짜잔! 한번 꾸며볼까요? 저는 리본으로 여기를 딱. 자, 이제 예쁘게 포장해볼까요? 일단 종이를 깔아주시고 아무거나 이렇게. 짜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완성시켜 보았습니다. 집에서 빼빼로데이를 맞이하여 가족들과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초코.
나는 화이트.
난 핑크.
나는 핑크색.
역시 초콜릿은 화이트야.
나는 핑크색이 최고. 맛있을 거야.
근데 맛있어?
빼빼로 계속 먹어도 뭐 질리지도 않아네.
난 질린다.
<laughs>
근데 맛있네.
초콜릿도 먹어야지.
와, 태어나서 빼빼로 원래 제일 많이 먹은 거다.
그래, 맞다.
이거 하나 더 먹어봐야 되는데. 오늘 먹어볼까?
나는 분홍색.
오늘은 이쁘게 잘 굳었네.
그래?
난 화이트 크런치.
성준이도 먹어봐.
엄마, 이거 난 핑크 하나 더.